소름 끼치는 룸메 실화.
내가 대학생 기숙사 사 인 실숙을 했는데 지금 같이 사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상해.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진짜 이러다 나 미칠 것 같아. 이 사람이랑 지내니까 내가 이상해질 것 같아. 방을 같이 쓰는 사람은 삼 학년 언니 두 명, 이 학년 언니 한 명. 다음날 첫 수업 갔다 왔는데 내 책상에 올려놨던 화장품이랑 책들이 전부 내 침대에 나뒹굴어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책상에 내 물건 대신 처음 보는 과자 봉지랑 화장품도 올려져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같이 사는 삼 학년 언니. 이 언니 머리가 길어서 그냥 롱 언니라고 부를게. 근데 언니가 다짜고짜 나한테 몇 학년이야? 라고 하더라. 그래서 일 학년이에요 하니까 나보고 버르장머리 없대. 그리고 나서 내가 바로 언니 제 짐 왜 저렇게 해놓으셨어요? 라고 하니까 원래 고학년한테 모든 첫 번째 선택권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언니가 햇볕 알레르기 있다면서 햇볕에 닿으면 큰일 난다고 그 책상을 할 거래.
에, 뭐야. 아니, 근데 이, 그러면 이거 말하면은 어련히 바꿔주지 않았을까?
아니 그러면 내 물건 예쁘게 다른 책상에 옮겨주기라도 하던가. 내 침대에 파우더를 던졌는가 분홍색 이불인데 파우더가루 날리고 스킨 뚜껑도 안 보이고.
완전 그냥 이렇게 던진 느낌이네? 햇빛 알레르기는 무슨 오니? 하는 집 보니까 살짝 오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지금.
첫 만남이 그렇게 거지 같아도 난생 처음 다른 사람이랑 살아보는 거라 너무 떨렸어. 열한 시쯤 언니가 자려길래 내가 불 껐거든? 근데 다짜고짜 왜 끄냐고 짜증내더라. 내가 왜 그러냐니까 자기는 깜깜한 데 있으면 잠 못 잔대. 모든 불이 환하게 켜져 있어야 잘 수 있다는 거야. 결국 말씨름 안 하려고 그냥 불 켜고 자려고 했는데 잠들라 치면 밑에 일 층 침대에서 바삭바삭 와그닥 와그닥 이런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는 거야. 그래서 내려다보니까 롱 언니가 포카칩 먹고 있더라. 그거 봉지 소리 엄청 심하잖아. 와 이거 진짜 안 되겠다. 나 못 자겠다 싶어서 결국 언니한테 언니 죄송한데 봉지 소리 때문에 라고 말했어. 그러니까 언니가 너 애가 되게 예민하다.
<gasps> 기절.
거지 같은 사람 걸렸다 싶어서 머리 이불까지 뒤집어 쓰고 잤어. 어떻게든 잠은 자고 아침에 수업할 준비했어. 그런데 이 언니 아침부터 자기 침대에 누워서 포카칩 또 먹고 있더라. 아. 그리고 화장실이 기숙사방에 있었거든? 내가 씻고 나오려는데 화장실 먼저 들어가서 샤워기 틀었어. 그러다가 아! 수건! 하고 생각나서 다시 나왔는데 그 언니 보이는 거야. 화장실이 이 층 침대 위쪽에 구석 쪽에 있어서 나는 언니 정수리가 보이고 그 언니는 나를 못 보는 상황이었어. 근데 뭔가 행동이 좀 이상해서 보니까 과자 한 움큼씩 덥석덥석 먹더니 휴대폰에 문자 왔나 봐. 그거 확인하려다가 손에 가루가 잔뜩 묻어있는 거 확인하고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내 이불에
<gasps> 손을 닦는 거야.
일 교시 수업 마치고 방으로 돌아갔는데 이번에는 나머지 두 사람도 입실했.
어, 다 왔나봐, 이제.
다른 삼 학년 언니는 단발이니까 단발 언니라고 할게. 단발 언니는 되게 조용조용하고 눈치 많이 보는 것 같은 이미지였어. 이 학년 언니는 그냥 꾸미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 같았어. 머리도 주황색이고 화장도 진하고. 두 사람한테 인사했는데 두 사람 다 좋게 인사 받아주더라. 너무 기뻤어. 그래도 롱 언니 같은 사람이 있지만 이렇게 좋은 룸메들 만났구나 싶어서 그날 저녁에 네 명이서 다 같이 치킨 시켜 먹었어. 한 사람당 한 마리씩 해서 네 마리씩 시켰는데 치킨 상자 열자마자 롱 언니가 내 치킨이랑 자기 치킨이랑 바꾸고 싶대.
에? 같은 집에서 치킨 시킨 거 아니야?
자기게 양이 더 적대. 그래서 내가 군말 없이 바꿔줬어.
와, 진짜 속 터져. 아, <laughs> 답답해.
근데 갑자기 나랑 바꾼 치킨에 양념이 덜 발랐다는 거야. 내 치킨 중 다리 안에 양념이 엄청 묻어있대. 그거 주면 안 되냐고 하더라. 내가 언니 저도 다리 좋아해요. 그럼 언니 닭다리랑 바꿔줄게요 했더니 뭐라는지 알아? 자기 치킨은 방금 손 쪽쪽 빨고 한 번씩 만져봐서 더럽대. 그래서 줄 수가 없대.
의심하는 게 아니라 너무 끔찍한 이야기여서 주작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꾸며낸 이야기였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너무 끔찍해.
기숙사에서 지낸 지 대략 사 일가량 지나고 나서 엄청 큰 사건이 터졌어.
이 학년 언니가 이 방에서 못 살겠다고 방 바꾸겠다고 한 거야. 이 사건의 전말은 아침 아홉 시쯤에 단발 언니가 일 교시 들으러 나가고 세 명 다 오후 수업인 날이라 느긋하게 각자 할 일 하고 있었지. 이 학년 언니 꾸미는 걸 좋아하고 화려한 걸 선호해서인지 옷장에 예쁜 옷도 많고 책상에 시계나 반지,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도 많았어. 일단 그건 그렇다 치고 하여튼 이 학년 언니는 예쁘고 비싼 물건 많아서인지 자기 물건 터치하는 거 정말 싫어해. 그날도 이 학년 언니는 옷장에서 오후 수업 때 뭐 입고 나가나 고민하더라고. 언니 옷장 보면은 유난히 하얀 옷이 많았어.
풀톤이었나봐. <laughs>
그거 보고 내가 언니한테 언니 하얀 옷 많아서 입고 다니려면 조심해야겠어요 라고 말했고 이 학년 언니도 아 맞아, 맨날 신경 쓰이는데 그래도 하얀 옷만 입어 그러면서 웃는 거야. 그때 우리 얘기 듣고 있던 롱 언니를 조심했어야 되는데 아직도 난 후회된다. 열한 시쯤 기숙사 일 층에서 간식 준다고 해서 이 학년 언니랑 내가 내려갔어. 롱 언니는 또 온갖 핑계, 햇볕 알레르기로 우리한테 자기 몫까지 대신 부탁하더라. 이 언니 자기 부탁 안 들어주면 사이렌 소리 막 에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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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가? 소리를 미친 듯이 진짜 계속 내서 사람 짜증나게 해. 줄이 길어서 십 분 정도 겨우 기다려서 한 사람당 컵라면 두 개, 과자 두 봉지, 음료수 이렇게 얻어왔어. 방에 돌아왔는데 화장을 한 상태였고 나가려더라고. 그래서 이제 수업 가세요 했더니 자기 늦었다면서 서둘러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도 아 그렇구나 하고 간식 책상에 놔두고 우리도 수업 갈 준비했어. 뒤에서 갑자기 이 학년 언니가 소리 지르는 거야. 너무 놀라서 봤는데 그 언니가 흰색 원피스 하나 들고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주는 거야. 가서 옷을 봤더니 빨간색 립스틱 묻어있고 심지어 옷 입다가 비비크림 묻은 흔적이 옷 주, 목 주변에 있더라. 더 큰 문제는 원피스 겨드랑이 다 찢어져 있었대. 일단 우리 수업이 늦어서 거기서 헤어져서 각자 수업 들어갔어. 나는 수업 내내 오늘 우리 기숙사에 폭풍이 몰아치겠다 예상했어. 사과는 무슨 들어가자마자 둘이 엄청 싸우고 있었어. 이 학년 언니가 내 옷 입어놓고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물으면 내가 안 그랬는데? 증거도 없으면서 생사람 잡지 마. 이 학년 언니가 립스틱 색이랑 오늘 우리 셋밖에 없었는데 그러면 네가 범인이지 얘가 범인이겠냐면서 소리 질렀어. 그러니까 롱 언니가 나 보면서 제가 범인일 수도 있지 라고 그런 거야. 친구 집에서 하룻밤 자던 그날 밤에 이 학년 언니한테 전화 왔어. 기숙사 방 바꾸고 싶대. 그러고 전화 끊었는데 기숙사 바꾸려고 사무실 왔다면서 근데 사무실에서 방을 안 바꿔준대. 바꿔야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된대. 그래서 했던 짓 다 말했는데 증거가 없대.
단체 생활 하다 보면은 꼭 그 한두 명씩은 도벽 있는 사람 만나보잖아. 경험 한 번씩 다 있잖아. 근데 도벽 있는 사람 진짜 <laughs> 안, 안 고쳐져. <laughs>
기숙사 방 들어왔는데 온 방 안에 향수 냄새가 너무 독한 거야. 이 학년 언니가 너 미쳤어? 여기가 너네 집 안방이야 하면서 화냈어. 근데 단발 언니가 갑자기 야 이거 내 향수 냄새 아니야? 이러는 거야. 책상 확인했는데 이거 왜 갑자기 반이나 줄었어? 하고 소리치더라. 범인은 롱언니겠지만 또? 나 아닌데? 이렇게 서 아 미치겠다. 세 명이서 합세해서 너 정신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화내니까 이거 내 향수 냄새인데? 하면서 그냥 발뺌했대.
이쯤 되면 대학 워크 갔는지 궁금해짐. 아니 그니까.
이 학년 언니가 그럼 네가 뿌린 향수 가져와봐 라고 하니까 이미 다 쓰고 버렸는데? 그러니까 어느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그러니까 창문 밖에 던졌는데? 이 학년 언니가 바로 창문 열고 밑에 보더니 없는데 왜 거짓말해? 갑자기 또 말을 바꿔서 아 맞다 다 쓴 게 아니라서 넣어놨어. 자기 책상에서 작은 병 하나 꺼내더라. 이 학년 언니가 뺏어서 보더니 하는 얘기가 야 이거 향수 아니라 구강청결제잖아. 그거 내가 방에 뿌린 거 맞는데? <laughs> 계속 이래서 그거부터 이 학년 언니가 <laughs> 열받아서 멱살 잡고 때리라고 했대. 때리면 언니만 손해라고 그러지 말고 증거를 잡아보자. 의견 모으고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방 문이 잠겨있었대. 뭐 한 거야 열어 라고 하는데 이 학년 언니가 언니 폰으로 문자 보내더라. 너 아까 나 때렸지? 경찰서에 신고할 거야. 어디서 주먹을 휘둘러? 이런 식으로 보냈어. <gasps> 결국 우리가 롱언니한테 당할 수만 없어서 의견 모았어. 나한테 노트북이 있는데 노트북 캠에 녹음이 돼. 그걸 켜놓고 증거를 잡자면서 너무 좋다. 내 노트북으로 찍을 수 없는 사각지대는 단발 언니 랩북 그걸로 녹화 돌려놓기로 했어. 보조키 가지고 기숙사 입구 들어갔는데 진짜 경찰 왔더라. 신고자분 불러달래. 그리고 결국 롱언니 나오고 지구대 분들이 롱언니한테 진짜 맞았냐고 물었어. 그러니까 맞았대. 근데 안 맞았으니까 하나도 티 안 나겠지? 당연히 그분들도 이상한 것 같으니까 그냥 화해해요 하고 마무리 화해하고 갔대. 결국 그 일로 사무실에서 방 바꿔준다고 딱.
예! 드디어! 근데 언니들이 방 바꾸더라도 엿먹이고 갈 거라고 일주일 뒤에 방, 방, 방 바꾼다고 했대. 와, 이제는 진짜 악에 바쳤구나. 이번 글은 더럽고 혐오스러운 내용이 많대. 뭔데? 아씨, 너무 궁금해. 여튼 대략적인 계획. 녹화 장비로 방을 계속 녹화한다. 그리고 자기가 아끼는 거 최대한 다 숨기되 관실 가질 만한 것들은 몇 개 책상에 둔다. 우리가 방에 자주 들어오지 않는다. 지구대 왔다 간 다음날 우리는 바로 행동에 들어갔어. 단발 언니가 새벽 일곱 시에 일어나서 <laughs> 다 깨우고 세수만 하고 옷 입고 일찍 나가. 아, 불쌍해.
어. 언니들 방에 들어오자마자 롱 언니 서서 쳐다보고 있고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언니들 뒤에 서 있었어. 잠잘 준비했어. 근데 이 학년 언니가 자기 전에 습관처럼 하는 게 이 학년 언니네 어머니가 몸 생각해서 매일 챙겨 먹으라고 주신 홍삼 절편 있어. 매일 밤 하나씩 먹으려고 아 챙겨 먹고 있는데 그날도 언니가 책상 가서 절편 꺼내 먹으려니까 갑자기 롱 언니가 핸드폰 하고 있다가 <laughs> 하면서 흐느끼며 웃었대. 이 학년 언니가 왜 웃어? <laughs> 라면서 롱 언니 째려보고 침대로 갔어. 롱 언니가 안 진다는 듯이 머리에 든 게 없으니까 입이 썩었다면서 혼자 주...
뭐야? 아, 제발.
다음날 롱 언니 나가면 셋이서 녹화된 걸 확인하려고 했어. 책상에 놔둔 물건들 확인했는데 손대는 적이 없더라. 이렇게 끝나나 싶어서 녹화 확인해봤는데 잘 찍혀는 있었다. 들어오자마자 우리 없는지 확인하듯이 방 보고 화장실 보고 없는 거 확인하더라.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 과자 먹고 휴대폰 하고 두 시간 동안 가만히 있었는데 누워있던 롱 언니가 침대에서 일어났대. 방 안에 걸려있던 시계 한번 보더니 갑자기 내 노트북 있는 데로 온 거야. 뭐 하는 거니까 보니까 이 학년 언니 홍삼 절편통 집어들고 병을 이리저리 보는 거야. 그리고 진짜 자연스럽게 절편통 열고 한 개 집어먹더라. 그러고 나서 롱 언니가 절편 하나 먹고 나서 갑자기 코를 파는 거야. 코딱지를 절편통에 넣고 휘저었대.
우와.
계속 코 파면서 방 몇 바퀴 돌더니 이 학년 언니 베개랑 이불에도 코 파는 속 닦고 자기 침대에 누워서 삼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자나 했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옷 벗더라. 속옷까지 다 벗고 방 세 바퀴 돌더니 단발 언니 베개 집어들고
겨드랑이에 비볐다고?
이 학년 언니 액세서리들 자기 머릿속에 넣어서 비비더니 제자리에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우리 들어오고 하는 게 녹화됐.
와, 이거 그냥 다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떡해?
그때 영상 녹화했고 롱언니 기다렸어. 근데 롱언니 안 왔대. 롱언니 안 와가지고 왜 하필 영상 녹화된 날 없어진 건지 아직도 의문이야. 눈치챈 건가 싶기도 하고 학교에도 안 나왔대. 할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삐비빅 하더니 문 열렸대. <gasps> 너무 무서워. 우리 세 명 다 있는데 온몸에 소름 먼저 돋아 있었다. 문 쪽을 보니까 롱언니가 문 열더니 문 앞에 서서 들어오지도 않고 우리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진짜 미처럼 우리 있는 이 층 침대로 올라오라는 거야. 이 층 올라와서 이 학년 언니 머리채 잡고 헤드뱅잉 하듯이 쥐어뜯었대.
갑자기 패는 거야?
근데 어이없는 게 롱언니가 한다는 말이 이년들아 왜 착한 나를 못 괴롭혀 안달이야. <laughs> 너무 얼마 뒤에 소란 때문에 사관 선생님 올라오고 싸움은 정리됐어. 롱언니가 갑자기 복도 끝으로 뛰더니 경찰이죠! 경찰 먼저 도와주세요! 미친애한테 맞았어요! 이 난리더라. 경찰은 일단 출동한다 그러고 폭행했다 주장했고 롱언니는 무슨 소리냐. 너희가 셋이고 난 하나인데 너희가 오랜만에 방에 들어가 나 죽이려고 하지 않았냐. 어, 경찰서 가서 경위 조사하고 나중에 응급실 데려다 주겠다고 하고 진술서 쓰고 그냥 우리도 사실대로 다 말해줬어. 거짓말 할 일도 없잖아. 어, 근데 이 학년 언니가 너무 아프다고 그래서 경찰차 타고 병원에 먼저 갔대. 많이 맞았나 보네. 나랑 단발 언니 전치 이 주고 이 학년 언니 오 주 남았대. 그래서 전치 오 주 나오기 쉽지 않을 텐데. 앞니빨 금도 갔고. 그리고 오늘 진짜 좋은 소식 들렸어. 롱 언니가 그날 기숙사 나왔을 때 처음에 우리 문 열고 쳐다보고 있었거든. 문을 열어놓고 때려가지고 벽도에 씨씨티비 찍혔대. 근데 양측 의견이 너무 달라서 꼭 대질신문이라는 걸 해야 했대. 우리 셋 다 금전적 보상 필요 없어. 그냥 빨간 줄 긋자고 의견 맞췄나 봐. 사건 진행되는 동안 롱언니랑 이 사람 정체에 대해서 알고 멘붕 났고
에? 정체? 뭔 말이야?
경찰서에 갔어. 신문하기로 한 시간이 여, 열한 시였는데 열한 시 이십 분 돼도 롱 언니가 안 왔대. 경찰 아저씨가 끈질기게 전화하니까 그제서야 받았대. 경찰분이 왜 안 오냐고 지금 다 기다리는데 뭐 하냐고 하니까 어이없게 웃으시더니 갑자기 전화 끊으시는 거야. 그 전화 받은 경찰분이 우리 보고 하는 말이 이분 지금
뷔페에 있다고. <laughs>
경찰 아저씨가 너무 막 화내면서 공무집행 방해로 처맞겠다 하니까 한 몇 분쯤 뒤에 롱 언니가 느긋하게 들어왔다. 대질신문하고 마지막은 소송 얘기 나왔어. 그제서야 롱 언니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우리한테 자기가 생각해보니까 미안한 것 같다고 합의해달래. 그러니까 롱 언니가 갑자기 태도 바꿔서 이 학년 언니 앞에 가서 무릎 꿇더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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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싹싹 빌었대. 합의금은 하게 된다면 얼마 정도 예상하는 거야. 우리는 그런 거 안 할 거라고 생각도 안 한다고 했는데 롱 언니한테 당신은 합의금 얼마만큼 줄 수 있냐고 경찰분이 물어봤대. 그러니까 롱 언니가 이만 원. 그래서 우리는 그냥 콩밥 내서 주세요 하고 나가려고 했어. 근데 서류에 사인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사인하는 곳 옆에 처음 보는 이름이 있는 거야. 우리 이름 다 있는데 롱 언니 이름 아니라 아예 다른 이름 적혀있더라. 옆에 있던 단발 언니가 그럼 학생증은 뭐야? 학생증에 롱 언니라고 되어 있었는데?
어? 뭐야? 어?
경찰분도 뭔가 낌새 이상한지 롱 언니 불러서 학생증 보여달라고 했어. 롱 언니가 뜀들이다가 지금 없어요. 그러면 지금 학적 조회해줄 테니까 뭐 학번 불러봐요. 그러니까 학번 기억 안 나요. 그러니까 결국에 학, 학교에 전화해서 패션 디자인학과 삼 학년에 김영희라는 학생이 있는지 조회 부탁하더라. 그러니까 팩스로 공문 하나가 왔는데 김영희 씨 여기 학생도 아니네.
<gasps>
이 학년 언니가 롱 언니한테 당신 누구야 하니까 다 실토하더라. 사실 김영희는 자기 친동생인데 이 학교 다니고 있대. 그리고 김, 진짜 김영희 씨는 컴퓨터 학교였대. 에? 뭔 말이야? 여튼 동생이 이 학교 다니려고 기숙사 신청한 상태였고 그 롱 언니가 그 와중에 전세금 날렸대. 그것도 도박으로. 그래서 갈 곳도 없어진 상태라 동생한테 장난으로 너희 기숙사에 내가 살면 안 돼 라고 했는데 동생이 너무 쿨하게 그럼 언니가 그냥 거기 살래 이랬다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동생도 그냥 평소에 당했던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네가 살아. 어, 도망간 거야. <laughs>
경찰이 이 언니한테 이 사건까지 하면 가중처벌돼서 벌이 무거울 거라고 하니까 또 막 빌고 맞아 내가 너 때렸어 막 이러면서 횡설수설하면서 온갖 말을 다 하는 거야. 우리 방 쳐들어온 그날 사탄이 자기한테 우리를 때리지 않으면 큰 액운이 찾아온다.
뭐야, 뭐, 뭐 이상한 거 믿는 거 아니야? <laughs> 라고 하자마자 이 언니 우리 동네 유명한 사이비 교회 다녔대. 아, 그러네. 그, 그게 맞네. 이 층 침대 있고 여기 그 화장실 가는 문 있고. 와, 대박이네.